안녕하세요. 브레이니 소온입니다. 내 맘대로 책 읽기 백 일 프로젝트 사십육 일차입니다. 붓그림 명상 서른여섯 번째 메시지, 영혼의 새. 영혼의 새가 당신의 가슴에 둥지를 틀었다. 좋은 말, 좋은 생각, 좋은 행동으로 그 새에게 더 큰 날개를 달아주라. 당신의 영혼의 새가 황금 불새가 되어 창공으로 날아오르게 하라. 인생에서 만남은 아주 중요하다. 어떤 만남을 통해서는 운명이 결정되기도 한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만남을 기대함과 동시에 나와의 만남이 상대에게도 좋은 만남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해야 한다. 다른 사람과의 만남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과의 만남, 자기 영혼과의 만남이다. 자신의 영혼을 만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명상이요. 다른 하나는 일기 쓰기이다. 일기를 쓰다 보면 자기 자신과 정직한 대화를 하게 된다. 그때 자기 자신과 진정으로 부딪혀 만나게 된다. 미끄러지듯 스치기만 하는 만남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 만나려는 맹렬하게 만나야 한다. 특히 자기 자신과의 만남일 때는 더욱 그렇다. 부딪혀서 불꽃이 일도록 영혼의 화학 반응이 일어나도록 만나야 한다. 일기를 쓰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만날 일이 많다. 자기 자신을 만나는 일이 잦을수록 남 눈치 볼 일이 주, 줄어든다. 참된 자신을 위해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내게 된다. 일기를 쓰다 보면 자주 묻게 된다. 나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가? 내일 하루는 또 어떻게 보낼 것인가? 일기를 쓰는 사람은 생명이 다 하는 날까지 이 질문을 놓지 않는다. 근면, 정직, 성실이라는 삶의 기본기를 다지고 또 다진다. 하루에 한 번씩 내 마음을 나에게 고하고 하늘에 고하는 시간. 진정한 일기는 간절한 기도요 깊은 명상과 다를 바 없다. 이상 브레이니 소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